일. 공소 기각을 요청하는 탄원서 사건번호 이천십팔 고합 팔백이십 정치자금법. 탄원인 최성년 팔만 천백오 공일공 구구삼공 공팔이오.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 제삼십이 부 재판장, 주심, 배석판사 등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고맙고 경의를 표합니다. 제가 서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삼 일 이 사건 재판 방청을 하고 나서 수사기관과 법원이 사건 처리를 이상하게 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이렇게 탄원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. 이 사건에서 김동원, 일명 드루킹 등과 김지선, 노회찬의 처)과 노회찬은 공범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김동원 등은 준 사람이고 김지선과 노회찬은 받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정치자금법 사건의 경우 준 사람보다 받은 사람의 죄가 더 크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노회찬은 자살했(다고 하)고 김지선은 특검에서 소환도 아니하고 기소도 아니하고 재판부가 증인 채택까지 구체적인 이유 설명 없이 거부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사건은 수사부터 공정하지 않았고 재판도 공정하게 될 것으로 보이지 않고 귀원 재판부가 김지선 쪽을 비호하는 재판 농단으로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건 공소 자체가 정치자금 수수의 일방만을 조사 기소한 불공정한 기소이므로 귀원 재판부가 이 사건 공소를 기각함이 합당하다고 생각됩니다. 결론적으로 귀원 재판부가 이 사건 공소를 기각할 것을 탄원합니다. 이천십팔 십일 이십이 탄원인 최성년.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제삼십이 합의 부귀중.